짜와 아이폰 살 거냐고요? 별 생각 없긴 한데 아이폰 쓰고 있으니까 아이폰으로 바꾸지 뭐. 근데 상관없어. 나는 사실 그렇게 뭐가 더 좋다라는 차이점을 모르겠어가지고 그건 모르겠어.
그럼 부키야, 여기 도장 좀 찍어볼래?
뭔데? 뭐 뭔지도 모르고 도장부터 찍으래. 니 보험 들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혼인신고 해달라고? 싫어요. 싫어요! 도장 찍는 거는 다들 신중하게 하세요. 근데 난 도장이 없는데. 도장이 없으면 뭐로 찍어? 드릴로요. 너 나와. 꾹. <laughs> 이걸로는 도장을 찍는 게 아니라 그냥 후벼 파겠지. 이걸로 찍으면은 약간 종이에 이렇게 있어서 드릴로 여기에 도장 묻혀서 찍으면 그냥 이렇게 찍히나? 이거 인정해줘? 눈에 밟힌 이런 발자국도 아니고 무슨 이걸로 인정해줘? 근데 솔직히 이걸로 찍게 되면은 이거까지 찍혀야 되는 거 아님? 이게 더 앞에 있는데 이것부터 찍혀야 되는 거 아님? 그러면 그냥 저 귀로만 하지 말고 그냥 이거 하나만 찍자. 오히려 간단하니 괜찮네. 응.